안녕하십니까. 저는 단산포도로 유명한 단산면에 와 있습니다. 지금 9월 포도를 한참 수확하고 있는 수확기입니다. 단산포도는 지난 1987년도부터 재배가 시작되어 95년도에 작목반이 형성되었고 현재는 대략 한 50가구에서 600톤 정도의 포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단산포도의 특징은 태백산과 소백산이 만나는 단산면, 고치령 아래에 단산 포도 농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고치령 아래에 있다 보니까 태백산, 소백산의 전기를 받음과 함께 심한 일교차, 강력한 일교차를 통해서 아침 저녁으로 서늘한 날씨 덕분에 포도의 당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시중 포도보다 보통 2~3% 높은 당도를 자랑하는 아주 맛있는 포도입니다. 또한 이곳의 포도는 저농약 혹은 무농약 재배를 하는 친환경 포도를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품질도 좋고 깨끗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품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단산포도를 좋아하는 이유는 포도의 맛도 대단하지만 단산에 남과 북의 두 개의 와이너리가 존재하는 것도 참 대단한 자랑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포도를 그냥 드실 수 있는 분들은 그냥 드시면 되고 또 와인으로 즐길 수 있다는 것도 좋은 장점이긴 합니다. 또한 9월에 지금은 열리지 않지만 포도 축제가 열리고 다양한 포도 체험 행사들이 농가를 중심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포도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다면 물론 마트에서 포도를 구매하는 것도 가능하겠지만 이곳 단산을 직접 방문하셔서 농가에서 직접 포도를 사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저렴하고 맛있고 갓 딴 포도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저도 단산 포도를 먹었고 어제도 단산 포도로 아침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포도를 즐기신다면 이곳 단산을 방문하여 맛난 포도를 아마 즐기시기 바랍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단산 포도를 아주 추천하는 바입니다. 영주FM 방송의 김수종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